안녕하세요. 이광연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 다 가지고 있는 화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고된 시집살이 그리고 남편의 무관심을 오랫동안 불편한 감정들을 억누르고 살았던 한많은 주부들에게 많다고 알려진 화병. 그러나 최근에는 우리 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이 화병에 걸리는 계층도 아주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입시 스트레스가 가슴에 쌓여가지고 병이 된 학생들, 그리고 취업난에 허덕이는 20대 대학생들, 그리고 취준생들, 또 결혼 후 남편과 또 시댁과의 갈등으로 가슴에 응어리 가진 주부들, 그리고 퇴직의 두려움과 퇴직 후 아버지의 위치를 잃어버린 가장들, 경제적인 어려움과 질병을 힘들어하는 어르신들 굉장히 많죠. 그러나 이제 최근에 통계를 보게 되면은 경제적인 문제가 이 화병의 주요 원인으로 옮겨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병이라고 하는 것은 억울하고 분하고 화나고 속상함 등의 비슷한 종류의 화를 제때 표현하지 못하거나 분출하지 못하고 이것이 6개월 이상 계속 참아가지고 생기는 병인데, 대부분은 5년 이상 쌓였을 때 흔히들 가슴이 답답하다, 가슴이 뛴다, 속에서 열이 치밀어 오른다, 소화가 안 된다, 또 한숨이 절로 난다 등의 증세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한방에서는 화병이란 이름 그대로 우리 몸속의 오행 중에 화가 제대로 풀리지 못해 가지고 뭉친 울화병으로 보고 뭉쳐진 화를 푸는데 중점을 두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신의학회에서는 이 화병을 한국인들에게 많은 분노 증후군의 하나로 분노의 억제로 인해 가지고 발생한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화병이라는 우리말 단어를 공식 병명으로 등록하였습니다. 그만큼 화병이 우리 한국인 고유의 신토불이 정신질환이라는 말인데, 그것은 서양이 감정을 표현하는 문화인데 반해 가지고 우리나라는 감정의 절제를 높이 사는 억압의 문화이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파악을 하고 있죠. 화병의 발생 과정은 이제 네 단계로 나눕니다. 이제 충격기, 갈등기, 체념기, 증세기 이렇게 나누는데요. 충격기라고 하는 것은 심한 충격을 받는 단계로 상대에 대해 가지고 배신감도 느끼고 증오심 같은 것도 이제 생기고 심지어는 살의까지도 품게 되는 극한 감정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격한 감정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이성을 회복하기 시작하면은 이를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 하는 갈등을 겪게 되는데, 이것이 갈등기라는 것이죠.
갈등기에는 결국 체면과 윤리의식 때문에 괴로워도 참고 견딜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근본적인 문제 해결보다는 자신의 불행을 운명이다, 아니면 또 팔자소관이다 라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체념기에 이르고요. 이렇게 억제와 체념을 하다가 마침내는 그것이 신체적인 증세로 나타나는데 이것이 바로 증세기가 되는 겁니다. 화병이 발생하는 이유를 한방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본다면요. 한방에서는 우리 인체는 수화상제가 잘 이루어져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수화상제란 말은요, 상초에 있는 심장의 뜨거운 화기는 이 하초에 있는 신장의 차가운 수기를 위로 상승시키고, 또 이제 하초에 있는 차가운 신장의 수기는 이 상초에 있는 뜨거운 심장의 열기를 식혀서 아래로 내려보내는 것이 정상적인 생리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차가운 수기와 뜨거운 수기가 서로 교류를 잘 해야 건강한다라고 이렇게 보는 건데요. 그런데 이 울화가 쌓이게 되면은 이 상초의 뜨거운 심장의 화기는 점점 더 위로 치솟게 되고, 또 하초에 있는 차가운 수기는 화기를 만나지 못해 가지고 점점 아래로 향하게 되는 병적인 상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화병에 걸린 사람들은 대개 아래로 내려가야 될 이 화기가 자꾸 상승만 하기 때문에 얼굴이 붉어지고 우리 가슴 속에 무언가 치밀어 오르고 가슴이 심하게 뛰고 잘 놀라고 목에 뭔가 막힌 듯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또 위로 올라와야 될 수기는 아래로만 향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소변을 자주 보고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냉대하가 생기기도 하고 좀 잘 붓죠. 그리고 몸이 무거워지고 늘 피곤하고 그리고 자고 나도 몸이 가볍지 않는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정말 화병이 있는지 없는지 화병의 자가진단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가슴이 답답함을 느낀 적이 있다. 두 번째는 숨이 막히거나 또 목 명치에 뭉쳐진 덩어리가 느껴진다. 세 번째는 열이 치밀어 오른 것을 느끼고, 네 번째는 가슴이 심하게 두근거리거나 뛴다. 다섯 번째는 입이나 목이 자주 마른다. 여섯 번째, 두통이나 불면증이 시달린다. 일곱 번째는 억울하고 분한 감정을 자주 느낀다. 여덟 번째는 마음의 응어리나 한이 있는 것 같다. 아홉 번째는 뚜렷한 이유 없이 화가 나거나 분노가 막 치민다. 열 번째, 자주 두렵거나 깜짝깜짝 놀란다. 열한 번째는 자신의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진다. 열두 번째는 삶이 허무하게 느껴진 적이 있다. 자, 제가 12가지 항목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항목 중에 하나라도 6개월간 지속이 된다면은 화병이 의심되기 때문에 반드시 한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화병들을 예방하기 위한 일상적인 생활 방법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이 화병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주변 가족들의 이해와 배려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즉, 주변 사람들은 화병을 가진 사람들의 말을, 불편함을 정성을 들여가지고 들어주고요. 그리고 격려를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화가 날 일이 있으면은 그것을 좀 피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화병이 생겼을 때는 그 원인이나 대상을 찾아가지고 적절한 해결 방안을 찾아보는 것이 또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화가 날 때는요, 화를 바로 폭발하는 것보다는 일단 마음속으로 상황을 정리한 다음에 표현할 것은 명료하게 표현하고 또 참을 것은 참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긍정적인 사고를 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조건 상대방을 내 방식대로 맞추려고 한다면 화가 더 쌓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서로 다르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친한 사람들 만나서 수다를 떠는 거, 그리고 좋아하는 운동, 그리고 평소에 즐겨하는 취미 활동, 이런 것들을 함으로써 자신만의 화를 풀어가는 방법을 만들어가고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햇볕을 20분에서 30분 이상 쪼이게 되면은 일단 마음도 안정되고요, 편안해지면서 우울증 같은 것도 예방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화가 날 때는 경우에 따라서 명상도 하고 또 요가도 해보고 기도나 또 종교활동 등 이런 이완요법으로 긴장을 풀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죠. 일곱 번째는요, 술이나 담배, 카페인 음료 또는 어떤 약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화를 잊는 데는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계속 연속되면은 이것들에 대한 의존성도 커지고 또 정신적, 육체적으로 피폐해지기 쉽기 때문에 절대 이런 약물 같은 데에 빠지면 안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화병이 생길 때 지압 방법이 있는데요. 화병으로 가슴이 두근거리고 속에서 뭔가 막 치밀어 오르는 것 같을 때는 전중과 내관이라는 혈을 지압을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아플 때나 어지러울 때는 머리에 있는 백회, 그리고 소화가 잘 안 되고 입맛이 없을 때는 중완이 효과적이고요. 전체적으로 기운이 없고 삶의 의욕도 없을 때는 발바닥 정가운데서 발가락 쪽으로 3cm 앞인 용천혈을 지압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백회라는 혈은 귀 끝에서 수선을 그었을 때 머리 꼭대기에 닿는 부위죠. 이런 스트레스나 화병 말고도요, 두통이나 또 머리가 무거운 증세, 그리고 머리가 막지 않는 증세를 치료해 주는 데 좋은 혈자리고요. 전중은 우리가 가슴의 정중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말 그대로 양쪽 유두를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정 가운데가 전중이라는 경혈이죠. 전중이라는 경혈은 우리 한방에서는 스트레스나 화를 진단하는 경혈이기도 하고 또 치료하는 경혈이기도 합니다. 자, 중완이라는 경혈은 배꼽이 5cm 되는데요. 명치와 배꼽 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레스나 화로 소화기 장애가 있을 때 쓰는 경혈이고요. 뇌간은 손목 안쪽 이 횡문이에서 주관절 쪽으로 4cm 정도 이동되면은 뇌관이라는 경혈인데, 뇌관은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나 화, 정신적인 문제로 우리 몸이 불편할 때 쓸 수 있는 대표적인 경혈입니다. 용천은 말 그대로 기운을 용솟음치게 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경혈이죠. 발바닥 정 가운데서 발가락 쪽으로 3cm 이동되는 경혈입니다. 이런 혈들을 지압을 해주게 되면은 화병 같은 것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죠. 여러분들 화병에 수박 좋다는 얘기 들어보셨는지요? 화병은 계절로 치면은 확확 달아오르는 여름철에 비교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시원한 수박 한 조각이면은 한여름 더위가 한꺼번에 가시는 것처럼 가슴에 뭉쳐진 울화병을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좋은 과일입니다. 수박은 해열과 갈증을 없애는 작용이 가장 뛰어난 과일이고 우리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을 없애는 이뇨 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방광염이나 신장염 그리고 고혈압, 비만에도 좋은 과일입니다. 또한 최근 주목받고 있는 토마토와 수박의 붉은 색소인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효능이 있어서 우리 몸의 질병을 예방하고 그리고 노화를 방지해주고 또 항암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화병에 도움이 되는 약차요법을 말씀드리면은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장인이나 또 주부라면은 평소에 녹차나 대추차 자주 마시는 것이 화병 예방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우선 녹차인데요. 동의보감의 녹차는 기분을 안정되게 하고 소화를 돕고 머리와 눈을 맑게 하고 소변이 잘 나가게 하고 갈증을 멎게 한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피로가 쌓이는 현대 직장인들과 또 몸이 잘 붓는 여성들에게 가장 적당한 음료가 녹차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대추차인데요.
대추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한방에서 신경 안정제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진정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평소에 신경이 예민한 사람들의 불면증, 불안, 초조, 또 신경쇠약, 신경성 위염으로 인한 속쓰림 등에 두루 쓸 수 있습니다. 대추는 기운을 돕고 이 피가 잘 생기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신경을 쓰기만 하면 무기력해지고 예민해지고 음식을 못 먹거나 위경련이 나타나는 사람들에게 대추청을 권합니다. 대추청을 만드는 방법은요, 이 대추의 씨를 빼고 곱게 채를 썰어 가지고 유리병 같은 데다 넣고 거기에다가 꿀이나 흑설탕을 재워 가지고요, 한 보름 정도 보관을 하면은 거기에서 노란 액기스가 나옵니다. 따뜻한 물 커피 잔에다가 이렇게 한 잔 정도 붓고요, 거기에다가 노랗게 나오는 대추청 액기스 3티스푼 정도를 타서 마시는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런 화병을 다스리는데 우리 한방에서는 어떤 약을 쓰는지 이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울화병 치료의 가장 기본적인 처방은 청심온담탕입니다. 말 그대로 심장을 청, 맑게 하고요, 담을 따뜻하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처방입니다. 스트레스나 화병으로 열이 자꾸 치밀어 오르고 또 이제 화가 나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입이 마르고 불면증이 생기고 경우에 따라서는 눈이 잘 충혈되고 스트레스가 속으로 화로 쌓여가지고 예민해지고 주위 사람들에게 짜증을 잘 내는 사람들에게 쓸 수 있는 처방이 바로 청심온담탕이죠. 이 약재 구성을 보게 되면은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향부자, 그리고 비위, 소화기 기능을 건강해주는 백출감초, 그리고 우리 몸에 비생리적인 체액과 담을 없애주는 반하, 그리고 막힌 기를 순환시켜주는 진피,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주고 잠을 잘 오게 하는 복령, 산조인, 석창포, 그리고 혈을 보호하는 당귀, 심장의 화와 열을 내리는 지실, 죽여, 황련, 황금, 치자, 또 음기를 보호해주는 맥문동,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처방이 바로 청심온담탕입니다. 화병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안정이 안 되고 신체적으로 피로를 많이 느낀다면은 이런 청심온담탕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체질과 증상을 잘 감안을 해서 쓴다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실제로 화병이나 스트레스를 겪는 사람들에게 많이 처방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청심온담탕입니다. 자, 오늘은 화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